제가 망고 빙수에 이어서 3만원짜리 우동을 먹으러 제주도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여기는 포도호텔이라는 곳이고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 고급스러운데? 여기도, 여기 애플 망고 빙수 36,000원인데?
어, 그러면
지금 우동을 정확히 세 가지를 시켰어요. 한우 스키야키 우동 32,000원.
32,000원.
그 다음에 새우 해물 짬뽕 우동 36,000원 두 개.
짬뽕 3만.
새우 튀김 우동 정식 23,000원 두 개. 총 6개를 시켰습니다. 제가 목소리가 좀 작은 이유는 어쩔 수 없어요. 여기 호텔이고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홍합죽 나왔어요. 먹어, 오빠. 아버지 드세요. 홍합죽.
오,
홍합죽인데 홍합 맛이 안 나는데?
맛있네.
응?
구수한.
홍합죽인데 홍합 맛이 안 나노. 한우 스키야키 우동. 우동이 나오면 이 노른자에 섞어 먹어야 된대요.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장난 아니다.
어.
지금 이게 한우예요. 오, 비주얼. 와, 스멜. 어때? 좋아?
아, 진짜 맛있어.
와, 지금 아버지와 김군은 한우 스키야키 우동을 먹습니다.
국물은 뭐.
오, 와. 여기 이렇게 노른자를 풀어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먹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아, 제대로 드시네, 아버지 또. 아, 김군 바로 옆에서 따라하죠.
처음 먹어.
<laughs> 바로 장인어른 따라하기. 드셔보시죠.
자.
착착착착. 맛있어? 기계적인 리액션.
와, 이거 새우 장난 아니네 지금. 와, 이거 골프 쳐도 되겠다.
와, 이거 그릇 진짜 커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만큼 커요. 엄청 크죠? 양이 완전 해자. 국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국물 이건 진짜, 이거는 낙지지?
장낙지.
아이고, 가져가세요. 전복.
어, 맛있다. 아, 이거 맛있다.
산낙지를 잘라야 돼. 쫙, 쫙, 쫙. 아, 산낙지 완전 고소하네. 오빠.
응.
오빠 국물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우 스키야키 우동 국물. 와, 오빠 거 지기네. 아니, 오빠 게 진짜 맛있네.
양이 장난 아니네.
왜? 아니, 맛없어요, 그거?
다 먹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커, 이거?
<laughs> 진짜 크다.
아, 왜 이렇게 크냐? 아, 먹어.
이거 그거 없어요? 간장.
그냥 먹으면 돼. 간장 없어도 충분해. 양도 많아. 아, 엄마, 아, 내가 계산하려 했는데.
됐다, 마.
아, 진짜 내가 계산하려 했는데.
어, 해라, 그러면 해라.
아, 계산하지 않았나?
어, 해라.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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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한번 해봐라. 아, 그래도 엄마, 또 엄마 한갑인데 엄마 계산하는 또 기회를 제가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자, 가자, 가자. 아, 진짜. 아, 좋구만. 여기가 포도 호텔인데 딱 포도 모양이야. 여기 지금 보이지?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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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포도 모양 포도 호텔이야. 구멍 보여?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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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어, 보인다.
아, 기구님.
네네.
어땠습니까, 맛이?
제주도 최고의 맛.
제주도 최고의 맛이라고요?
응.
어제 문어 먹을 때는 문어가 최고라면서요. 그 전에 옥돔 먹을 때는 옥돔이 최고. 최고가 아닌 게 도대체 뭐예요, 너는?
리얼.
예?
근데 여기가 진짜 제일 맛있어.
아, 여기가 제일 맛있다고?
어, 그거 뭐 이거냐면 내가 비싼 걸 좋아해.
예? 이제 저희는 밥을 다 먹고 비행기 타러 제주공항으로 다시 갈 겁니다.
아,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이제 이거 콘텐츠화 되겠어. <laughs> 맞지? 잘 먹었고 저희 가족은 전체적으로 다 만족했습니다. 저희가 생각할 때는 3만원짜리 우동 이랬을 때 저희 왜 휴게소에서 먹는 막 요런 우동 있잖아요. 그런 한 가지 요런 조그만 그릇에 나오는 그런 우동인 줄 알았는데 요리였어.
아, 그지.
아, 요리였어요. 여기 옆에 골프장이 바로 있어요. 핑크스.
어.
핑크스라고. 그래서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핑크스에서 골프를 또 치시고 포도 호텔에서 이렇게 한 끼 식사하시고 오시고 이렇게 하시거든요. 슘버지랑 슘머니께서 5만원짜리 망고 빙수를 먹은 걸 보고 이제 3만원짜리 우동을 먹어야 된다 이제 니는.
<laughs> 맞다.
<laughs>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 맛있게 저희는 잘 먹었어요. 배불러.